텍사스 대학의 한 교수가 제멋대로 굴던 학생들을 더 이상 참지 못해 지난 20년 이상 동안 가르쳐온 학생들 중 최악이라며 학생 전원에 F를 먹였습니다. 텍사스주 갈베스톤 시에 있는 텍사스 A&M 대학의 교수인 어윈 호로위츠 씨는 전략적 경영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대학교 4학년생입니다. 졸업을 눈앞에 둔 학생들이라 꽤 성숙할 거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호로위츠 씨에 따르면, 주립대학교 대학생이라기보다는 다루기 힘든 고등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는 또한 학생들과 대학교 직원들에게도 이를 호소해 보았지만 무용지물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학기가 끝나기 고작 몇 주 전, 호로위츠 씨는 이를 견디지 못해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그리하여 자신을 제외한 모든 학생들에게 F를 먹였습니다. 그는 이메일로 학교를 마치고 사회에 나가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누군가에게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믿기 어려운 모욕적인 행동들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대학 관계자들은 호로위츠 씨의 교육 방법을 지지할 생각이 없었는지, 현재 학생들에게 내릴 처벌 방법을 강구하고 있으며, 이번 학기 수업은 아직 끝이 나지 않았으니 학교장이 그의 수업을 대신 맡기로 했다고 합니다.